안녕하세요. 나무늘변 김연수 변호사입니다. 지난 6월 22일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의 서현고 3학년 김모 군이 실종된 지 엿새 만에 숨진 채 발견되었습니다. 오늘은 언제부턴가 우리의 사회 문제로 떠오르게 된 이 청소년 자살 문제에 대해서 다뤄보고자 합니다. 어느새 2년차에 접어든 이 팬데믹 사태를 거쳐오면서 코로나 블루가 계속해서 화두에 오르고 있죠. 그중에 이 청소년도 예외는 아닌데요. 청소년의 10명 중 1명이 자해나 자살을 생각했다고 합니다. 청소년들의 자살에는 많은 이유가 있는데요. 그중에 학교폭력에 관한 영상은 이 위에 카드를 클릭해 주시고요. 혹시라도 현재 학교폭력을 당하고 있는 학생들이 있다면 영상 참고하셔서 적극적으로 대응하시기를 응원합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한국의 심각한 사회 문제 중 하나로 손꼽히는 이 청소년 자살, 이 청소년의 자살률이 꾸준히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통계청에서 발표한 사망 원인 통계 자료에 따르면은 2003년에는 아동 청소년, 그러니까 10살부터 19살 이들의 사망 원인 1위는 교통 운수사고였는데, 그런데 6년 뒤인 2009년부터 자살이 우리나라 청소년들의 죽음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이 심각성을 인지하고 같은 해인 2009년부터 조사를 시작한 청소년의 주관적 행복 지수도는 그 후로도 OECD 회원국 중에서 최하위를 기록하고 있어요. 한국 청소년들의 자살률은 OECD 국가와 좀 다른 양상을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나 이 여성과 남성의 자살률이 극명히 차이가 난다는 점이 좀 두드러지는데요. 한국 남자 청소년의 자살로 인한 사망자 수는 5.15명으로 OECD 평균 수치인 6.2명보다 낮지만 여자 청소년은 4.36으로 OECD 평균치인 2.25명보다 더 월등히 높습니다. 스웨덴과 일본도 양상이 좀 비슷해요. 아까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이 팬데믹 시대의 장기화에 따른 코로나 블루가 청소년을 대상으로 한 우울증 연구에서 5명 중 1명이 심각한 수준으로 우울감을 느끼고 있다는 결과가 나왔는데요. 전반적으로 코로나19로 인한 청소년의 우울감과 불안감 자체는 성인보다는 낮은 편이지만 표본 청소년의 17.5%는 불안 위험군 또는 우울 위험군 이런 한 가지 이상에 해당됐습니다. 그러니까 코로나 블루를 우려해서 검사를 실시했는데 그것보다 더 근본적인 우울감을 가지고 있고 이 위험도가 매우 높은 그런 고위험군으로 나왔다, 이런 이야기예요. 또한 이 표본 청소년 10.2%가 최근 2주 이내에 자해와 자살을 생각했다고 응답했습니다. 그럼 이처럼 많은 청소년들이 자살을 생각하고 또 실제로 그것이 자살로 이어지는 이런 이유는 뭘까요? 우선 청소년 사이버 상담센터에서 손꼽는 자살 원인은 학업, 진로, 친구관계, 가족 문제, 학교폭력, 성폭력, 성매매, 가출 고민 이런 걸로 나타났어요. 사실 청소년들 자체가 아직 성인이 아니고 미성숙한 존재이기 때문에 가족들의 애정, 선생님의 관심, 학업 환경 이런 당사자의 주변에 존재하는 것들이 아직은 이 세상의 전부라고 느낄 수 있잖아요. 아직 그 학생에게 형성된 사회 집단이 이렇게 성인에 비해서 특히 넓지 않기 때문에 그 환경 속에서 정말 많은 영향을 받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학업 및 진로의 고민은 내가 정말 대학을 안 가면 인생이 막 끝날 것 같고 부모님께 혼날 것 같고 또 친구 관계는 내가 정말 이 친구들에게 온 관심을 다 쏟아가지고 몰두해야만 친구 관계가 유지될 것 같고 또 버림받을까 봐 무섭고 가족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꼭 폭력을 써야만 가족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니니까요. 가정이 나에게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주길 바랐는데 나에게 무관심하다거나 또는 지나치게 구속해서 울타리가 아닌 새장으로 느껴진다거나 청소년기에는 정말 예민하기 때문에 작은 변화도 크게 다가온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성폭력은 그냥 범죄이기 때문에 이거는 논외로 둘게요. 그 작은 자신만의 사회를 어떻게든 전부 온전하게 유지해 나가기 위해 노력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좀 지치고 힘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청소년의 자살 원인을 하나 꼽으라면은 이것 때문이다 라고 딱 단정 지을 수는 없고 많은 것들이 복합적으로 엮여서 그 학생에게 지속적으로 치명상을 준다면은 결국은 무너져 내리고 마는 거 이런 거죠. 제가 존경하는 선배 법조인 중에 사고로 가족을 잃으시고 한동안 우울증으로 고통받다가 다행히 잘 극복하신 분이 계세요. 그분이 그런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보통 우울증 있는 사람한테 막 우리가 걱정을 하면서 야 힘내, 야, 너 할 수 있어, 야 그런 나쁜 생각 하지 마, 이런 좀 덕담들 조언해 주잖아요. 그런데 다 필요가 없대요. 아무 소용이 없대요. 감기 걸린 사람한테 야, 힘내 라고 한다고 해서 막 콧물이 멈추는 게 아니잖아요. 야 기침하지 마, 걱정하지 마 한다고 해서 기침을 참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몸에 바이러스가 들어와가지고 기침, 재채기 하는 거고, 그럴 때는 그냥 감기약 먹으면 나아지듯이 그분 말씀은 우울증도 마찬가지다. 이 마음에 생기는 하나의 어떤 병인데 약 먹으면 나아진다 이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아무래도 좀 그 정신건강의학과 여기 가는 거를 너무 좀 꺼려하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오히려 문제가 더 커지는 것 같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데 저는 그 말 듣고 약간 하면서 좀 멍했어요.
우리가 감기 걸리면은 얼른 병원 가듯이 좀 우울한 기분이 든다면은 얼른 병원 가서 이 전문가의 도움을 받고 필요하다면은 약 처방받아서 먹는 거, 그게 가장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는 정말 좀 말하기 어려운 주제인데 사실 이 이야기를 넣을까 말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우선 자살을 하면은 보험금을 못 받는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 정답은 그냥 케바케입니다. 자살에 대한 그런 분쟁에서 대부분의 판례가 있어요. 피보험자가 고의로 자신을 해친 경우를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는 보험사고로 규정하면서 그 단서에서 피보험자가 정신질환 상태에서 자신을 해친 경우를 예외 사유로 정하고 있는 경우 약관에 따라서 보험사고에 포함시켜서 보험금 지급을 해야 된다라는 게 있습니다. 말이 좀 어렵죠. 그러니까 이 고의로 자신을 해친 경우, 고의로 자살을 한 경우에는 원칙적으로는 보험금 수령이 안 되는 건데, 그런데 정신질환이 있는 사람에 한해서는 고의성을 입증하기가 힘들잖아요. 내가 보험금 수령을 목적으로 사망보험 들어서 자살을 하면은 보험금 안 나오는데, 정신질환이 있는 사람은 사람이 보험금 수령까지 염두에 두고서 자살을 하기보다는 현재 정신질환 때문에 정말 힘들어가지고 충동적으로 자살을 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보험금을 지급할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최근에는 보험 약관상 이런 거를 포함하는 내용으로 변경이 되는 추세입니다. 그러니까 자살로 인한 보험금 수령의 이 판단을 위해서는 보험 계약 당시 약관 내용, 그에 대한 변경 부분, 그에 대한 고지 부분 이런 것을 검토해야 되거든요. 보험사에서는 보통 단순 자살이니까 사망보험금 지급 못한다 라고 해버리기 쉬운데, 우울증 치료 이력이 있었기 때문에 보험금 지급 사유에 해당한다 라고 주장을 하면서 충분히 싸울 수 있으니까 혹시라도 이런 어려운 상황에 놓여 계신 분이 있다 라고 하면 연락 주십시오. 네, 오늘은 좀 무겁지만 꼭 알았으면 하는 이야기, 이 청소년 자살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습니다. 자살 예방 상담 전화 1393, 청소년 전화 1388, 그리고 정신건강 상담 전화 1577-0199, 한국생명의 전화 1588-9191. 답답하신 분들은 이 중에 한 군데라도 딱 한 번 전화를 걸어가지고 상담을 받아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정말 내 속에 있는 그런 마음을 온전히 누군가에게 털어놓기만 하더라도 큰 위로가 되거든요. 어떤 곳에서 상담을 하게 되든지 상담 내용은 모두 비밀 보호를 원칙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혼자 감당하려 할수록 이 고통은 점점 더 커지고 자신의 막 우울에 잠식될 수가 있거든요. 꼭 전화해서 상담받고 위로받으십시오. 그럼 다음에는 또 다른 법 이야기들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김연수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